안녕하십니까. 수요 예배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무더운 시간들을 잘 보내고 계시지요? 오늘도 수요 예배에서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은혜로운 찬양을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네, 아주 감사한 은혜로운 찬양을 저희가 같이 불렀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 예배에 나오신 모든 풍성교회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희가 예수 믿어서 구원을 받고 또 이 땅에서 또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또 자녀를 주시고 직장을 주시고 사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믿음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과 딸답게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함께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오늘 성경 말씀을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저희가 같이 은혜 받고 싶은 말씀은 무더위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새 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시간 같이 은혜를 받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토요일이었죠. 팔월 구일이 말복이었습니다. 어떻게 어, 삼계탕 드셨나요? 또 아니면 또 몸에 몸보신 될 수 있는 좋은 음식들을 드셨나요? 아, 무더위가 절정에 이르고 또 심리적, 육체적으로도 많이 지쳐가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복날이 되면 보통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삼계탕, 보양식 등으로 몸을 보호하는 전통이 있어 왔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영혼의 보양식은 어디서 올까요? 또 어떻게 하면 영혼의 보양식을 우리가 섭취할 수 있을까요? 아, 사람이 살다 보면 어, 이렇게 날씨 때문에 지쳐가듯이 신앙생활에서도 여름에 그 무더위 같은 시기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영적 슬럼프다, 신앙의 뭐 슬럼프를 겪고 있다, 조금만 어, 저 성도님을 우리가 기다려주자, 뭐 이런 얘기들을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오랫동안 했던 것 같아요. 마음도 지치고 또 기도도 또 잘 안 되고 또 믿음이 막 약해져 가고 또 믿음이 아주 무기력해질 때가 있죠. 이게 바로 영적 더위 먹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성도님들이 스스로 생각해 보실 때 나는 육신의 보양식만큼 영혼의 보양식에도 신경을 쓰고 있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또 지금 내 삶에 영적 무더위가 찾아왔는가? 영적 슬럼프를 혹시 겪고 있는가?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그 제가 결혼하고서 이제 둘째 아들을 낳았을 때 영적인 슬럼프가 아주 강하게 왔었어요. 아니, 예수 믿는데 그 또 교회에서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는 편이었는데 근데 왜 그렇게 어, 우리에게 시련이 왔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첫 번째 든 생각은 하나님은 안 계시다. 이런 생각이 <laughs> 먼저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아, 지금까지 말이야, 어? 교회에서 헌신한 그 긴 시간이 다 이거 뭐, 어, 의미가 없네. 그래서 교회를 나가지 말자. 어, 그래가지고요, 제가 아내한테도 교회를 못 나가게 하고요. 아, 아들, 딸 뭐 다 저 어, 주일날 교회를 안 나갔습니다. 이게 영적 슬럼프가 아주 대단히 세게 온 거죠. 그 다음에 또 영적 더위를 먹은 상태였는데, 아, 그때 어, 주변에서 이렇게 좋은 영적인 어, 멘토나 또 코치들이 저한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저희 교회에 많은 선배님들이 교회를 떠났거든요. 어, 교회를 떠나가지고 제가 그냥 제일 선배인 상태였는데, 어, 그러니까 누구한테 도움을 받을 수 없었어요. 혹시 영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선배들이 풍성교회 안에 우리 그 영영친 안에 서로 있다면 그거 아주 감사한 상태입니다. 근데 저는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영적 더위 제대로 먹고요. 그리고 엄청나게 긴 슬럼프 기간을 보내게 됩니다. 물론 다시 돌아왔고 또 나중에는 뭐 어, 신학을 공부하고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됐지만 그때 되게 심하게 영적 더위를 먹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한테도 혹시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삼십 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인간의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본인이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laughs> 잘했어도 어, 감당하기가 좀 어렵다. 물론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시험당함을 허락하시는 것은 맞는데, 근데 그 시험당하는 인간의 입장에서는 야, 이거는 내 <laughs> 능력 밖이야, 이렇게 생각이 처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쓰러진다. 어, 이게 성경에 써 있지 않습니까? 쓰러지는 거예요. 우당탕탕하고 꽝 쓰러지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젊고 강해도 환경의 압박과 삶의 무게 앞에서 쓰러진다라는 겁니다. 누구나, 혹시 나는 아직까지도 한 번도 안 쓰러졌다, 그런 분은 기대하세요. 곧 쓰러질 겁니다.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런 영적 더위를 한 번도 안 먹어본다, 이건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그런 심각한 영적 더위, 영적 슬럼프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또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 누구나 쓰러지는데 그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사람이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거죠. 근데 보통 우리가 힘을 어디서 찾냐면, 그렇게 쓰러지면 다른 환경, 뭐 다른 사람, 뭐 이렇게 만나서 이걸 극복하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다른 책들을 많이 읽었어요. 그래서 다른 학자들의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려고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그 하나님이 없다 이거죠. 나한테는 하나님이 안 계셔. 막 이런 생각을, 혹시 너한테는 하나님이 있을지 몰라도 나한테만은 안 계신 것 같아. 막 이런 어, 생각에 오랜 시간 동안 헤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십구 절 말씀에 분명하게 써 있죠. 다 쓰러진다. 하지만 그 새로운 힘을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하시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보통 하나님한테 안 나가고 다른 것들을 자꾸만 붙잡는 게 우리죠. 그래서 문제가 우리의 힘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내가 힘이 없네, 아니 내가 이렇게 끈기가 없나, 내가 이 정도로 믿음이 없었나 하면서 다 나 탓을 하는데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안 하느냐죠. 결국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니까 결국 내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나 또 내가 붙잡아야 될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laughs> 이게 잘 안 되긴 해요. 그 상황에서. 어, 그래도 이거 잊지 말아야 된다. 그래야 돌아올 수 있다. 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새로운 힘을, 새로운 힘을 얻어야 되잖아요. 이제 막 다 이제 무너졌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그럼 새로운 힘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육체적으로는 이렇게 말복이면은 우리가 삼계탕 먹고 <laughs> 보양식을 먹어서 땀 흘린 거 보충하고 다시 일어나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럼 영적으로 우리가 더위 먹어서 슬럼프에 빠졌다면 영적인 에너지가 없다 이런 얘기죠. 그 영적인 에너지가 다 다운됐다면 방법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을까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보양식으로 삼계탕을 먹으면 어, 우리가 새롭게 힘을 얻을 것인데 라고 하는 말하고 같죠. 근데 여기 앙망하다가 히브리어로 카바라고 하는 단어인데 단순히 기다리다 이렇게 막 넉넉히 기다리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기대하는 것이 카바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그게 안 됐던 거지. 그냥 어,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요거 안 됐던 것 같고, 또 그분을 막 바라보며 이거 안 되고, 또 하나님을 기대하고 이거 안 됐지. 싹 다 안 됐던 거지. 그러니까 새 힘을 얻지 못한 상태로 슬럼프에 오랜 시간 있었던 거죠. 온 마음을 다해서 더위가 심할수록 우리가 그늘을 찾듯이 인생의 더위 속에서는 하나님의 그늘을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뭘까요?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고 또 우리 성도님의 교제 안에 우리가 들어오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독수리처럼 높이 오를 힘을 그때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공동체가 도와줘야 된다. 어, 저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또 영적 리더들, 선배들, 코치들이 우리 교회 안에 많이 있잖아요. 예, 가서 물으세요. 나 이렇게 <laughs> 어려워 지금. 그러면 그 선배들, 인생의 선배들, 영적 삶의 선배들이 좋은 조언들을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그 영적 교제 안에 있게 되면 빨리 새 힘을 얻는 건데, 그거 자꾸 벗어나면은 새 힘을 얻지 못한 채 쓰러져 가는 것이 인생인 게 같아요. 저도 그래서 한 삼 년을 그렇게 힘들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렇게 길게 삼 년 동안, 아, 삼 년 동안 믿음으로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laughs> 그렇게 길게 어, 영적 슬럼프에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영혼의 보양식이 보면 뭘까? 그것은 그리스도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복날에 보양식을 먹듯이 우리 영혼에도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보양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특별히 여름이 되면 이 세대 선교본부가 여름 수련회 또 여름 성경학교 이런 것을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실, 사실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 갔다 오면 와, 충만해진 거예요. 막 그 막 믿음이 막 떨어져 가고 있었다가 다시 막 또 충만해져 가지고 또 달려갈 수 있는, 겨울을 향해서 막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보양식이 충분히 됐었던 것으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저희 교회에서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어, 여름 수련회가 다 끝나가고 그다음에 이제 청년부까지도 이제 다 끝났죠.
여름 성경학교가 그래서 저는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저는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에너지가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또 영적으로도 떨어질 때가 있거든. 영적으로 떨어졌을 때 그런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은혜로 충전되고 우리가 충만하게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있어야 된다. 또 대한민국의 이 모든 교회에 장년부들한테도 이거 필요하지 않나? <laughs> 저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니 옛날이 떠오르는 거죠. 나도 청소년 때 또 청년 때 그런 수련회에서 은혜 많이 받았는데 이러. 그래서 적어도 하루 정도 하루 정도 일일 수련회 이렇게 장년부도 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전 들어요. 아니 저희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좀 그런 거 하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지친 마음을 또 영적으로 에너지가 고갈되던 우리에게 최고의 영양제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찬양, 예배, 묵상, 기도를 통해서 그 은혜를 섭취해야만 영혼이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복이 다 끝나서 우리가 가을을 향해서 어, 달려가는데 아직도 세상은 여전히 덥고 또 우리의 삶은 너무너무 바쁘기만 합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그 한 복판에서 새로운 힘을 얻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또 하나님의 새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영적 습관을 가질까요? 어, 또 우리가 일일 수련회도 없고 또 우리 어린 세대들처럼 여름 성경학교도 못하는데 그럼 나만의 여름 성경학교 어떻게 하지? 아, 이번 금요 기도에 와서 은혜 받아야겠다. 또 어, 주일날 와서 은혜 받아야지. 바로 오늘이 바로 여름 성경학교야 나한테. 이런 마인드로 예배를 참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더위 속에서 제 영혼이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독수리 날개처럼 높이 오르게 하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다 같이 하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이제 어 제가 어 어 믿음 기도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전 참 행복합니다. 하나님 전 주 안에서 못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전 아주 풍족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더운 무더위 속에서도 우리의 영혼이 지치지 않게 도우시고 오직 주님이 주시는 은혜만으로 독수리 날개처럼 올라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할 때 상한 맘 만지시며 내 모든 상처 치료하시네. 기도할 때 삶의 짐 벗어지며 하늘에 위로 주시네.
기도할 때 내게 지혜를 주사 주의 뜻대로 살게 하시네. 기도할 때 주님 함께 계시니 내 영혼 참 평안하네. 기도를 멈추지 않으리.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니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니 믿음의 기도 멈추지 않으리.
성령께서 기도를 도우시니 지친 내 영혼 새 힘을 얻네. 내 연약함 모두 고백할 때에 주께서 용서하시네. 기도를
않으리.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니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니 믿음의 기도 멈추지 않으리.
기도를 멈추지 않으리.
기도를 멈추지 않으리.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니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니 믿음의 기도 멈추지 않으리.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 멈추지 않으리.